할렐루야. 이 시간도 주님이 여러분 각 심령에게 주시는 음성을 통해서 회복도 받으시고 치유도 받으시고 새 힘 얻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바울의 영성 대단하죠. 우리는 사실 바울의 이름만 들어도 도대체 저분의 영성, 저분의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감히 상상할 수도 없어요. 이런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담고 있는 이 바울, 오늘 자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일종의 자기 신앙 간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를 고백합니다. 이 글이 기록되기 이전에 십사 년 전에 그는 벌써 하나님이 자기에게 환상과 계시를 열어서 천상세계를 보여주셨다. 천상세계가 어딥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곳. 우리가 장차 머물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보여주셨는데 얼마나 겸손한 영성을 가졌는지 그것을 다 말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겸손하게 표현합니까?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그는 극도의 표현을 자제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이 영성의 세계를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 대단해요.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일어났어요. 바울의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요, 앞치마만 갖다 얹어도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심지어는 죽은 자들이 바울을 통해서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성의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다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영성이라는 말은요, 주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하느냐, 주님과 내가 얼마나 깊은 관계를 가지고 교통을 나누고 있느냐가 영성입니다. 그래서 이 영성의 깊이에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많이 깊이 깨닫기도 하고, 또 이 영성을 통해서 깊은 기도의 세계에서 주님을 만나기도 하고, 또 이 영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육적인 힘만 가지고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에너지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영성, 그 탁월한 하나님의 에너지가 누구보다도 충만한 사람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정작 이런 고백을 해요. 내 몸에 가시가 있다. 내 몸에 약함이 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래서 내가 이 가시 때문에, 내가 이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마치 사단이 사자를 보내서 나를 괴롭힐 그런 지경처럼 내가 살아가고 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자기 몸에 사단의 사자가 있다고 하는 표현을 했겠습니까? 아이러니하죠, 여러분. 조금 전에 바울의 영성을 말했습니다. 탁월하고 깊고 능력에 충만한 영성을 가진 바울이 정작 다른 사람은 고치고 죽은 자도 일으켰는데 본인은 자기 속에 있는 육체의 가시, 질병 하나를 해결하지 못해서 고통 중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몸은 치료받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 육체의 가시 때문에 누구보다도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일종의 괴리거든요. 괴리. 다른 사람을 향해서 능력이 나타나는데 왜 자기 몸은 치유받지 못할까? 그를 바라보는 사람의 시선은 어떠했겠습니까? 저 사람 참 희한한 사람이다. 아니, 다른 사람은 병도 잘 고쳐주고 다른 사람에게는 능력도 잘 나타내면서 왜 제 질병은 치유받지 못할까? 사람들은 그를 향하여 question mark를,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만일 여러분 주변에 이 바울과 같은 사람이 있는데 능력도 나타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데 정작 본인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허덕거리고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의 영성 혹은 그분을 신뢰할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너무 힘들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 세 번을 기도했다 그래요. 여러분, 여기 세 번 기도했다는 말은 그냥 기도했다는 말이 아니고요. 날을 잡아서 작정 기도를 하나님께 세 번을 아주 목숨 걸고 했다는 거예요. 한 번을 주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했겠죠. 바울도 기대했겠죠. 근데 하나님이 아무 응답이 없었어요. 또 두 번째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 응답도 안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주님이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족하다. 그러니 그대로 살아라. 너 그대로 살아라.
여러분 얼마나 허무했겠어요? 얼마나 지쳤겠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실 줄 알고 응답 주실 줄 알고 하나님 살려주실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주님이 주시는 응답은 그냥 살아. 그대로 살아. 얼마나 여러분 짐 빠지겠냐 말이에요. 만약 여러분들 주님이 여러분들 목숨 걸고 작정기도 했는데 아버지가 침묵을 하셨거나, 에이 됐으니까 너 그냥 그렇게 살아. 나 너한테 할 말 없어. 만약에 주님이 그렇게 응답하신다면 여러분 힘나겠어요? 은혜가 되겠어요? 하나님 고마워서 눈물 나겠어요? 우리 그러지 못하잖아요. 바울도 똑같거든요. 힘 빠졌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 이러셨을까요? 뭔가 하나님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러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성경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말이죠. 주님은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당신에게 맡기라고 하셨거든요. 내가 다 져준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왜 안 져주는 거예요? 왜 주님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왜 주님 방관하시는 거예요? 왜 주님 안 고쳐주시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오늘 연약함, 이 바울과 같이 가시가 있는 분들이 다 여기 앉아 있어요. 저도 있고 여러분들도 다 있어요. 여기 가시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왜? 우리 인간은 이 연약함, 우리의 가시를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할 수가 없어요. 나는 가시가 없어요. 그런데 내 부모가 가시가 있어요. 내 자식이 가시가 있어요. 내 형제가 가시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다 내 가시예요, 여러분. 자식이 아프면 내가 아픈 것이고, 부모가 아프면 내가 아픈 거예요. 남편이 아프면 내가 아픈 것이고, 부인이 아프면 내가 아픈 거예요. 이거 다 우리 가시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때때로 이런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 매달린 적이 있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한 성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정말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일 년 넘도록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예배당에 와서 기도했던 어느 집사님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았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매일 예배당에 와서 한 시간 남짓 저 뒷자리에 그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여성도 한 분이 기억이 났어요.
저도 역시 그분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분의 기도 안 들어줬어요. 안 들어줬다는 말은 좀 잘못된 표현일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두셨어요. 바울처럼 말이에요. 그냥 두셨어요. 고쳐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녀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육체적으로 자녀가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좀 고쳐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하나님 그냥 두셨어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들도 그런 적 있잖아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정말 목숨 걸고 기도했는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 정성을 다 바쳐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안 들어줄 때가 있거든요. 침묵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냥 계실 때가 있거든요. 얼마나 상처가 돼요. 얼마나 힘이 들어요. 얼마나 지쳐요. 기도할 마음도 없고 주님 앞에 갈 용기도 없고, 예배는 드려서 뭐하나, 찬송은 해서 뭐하나, 기도는 해서는 뭐하나. 우리 오만 가지 생각을 다 갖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주님 우리 문제에 관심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요, 모든 인간이 다 연약함과 모든 인간이 다 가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주님이 고쳐서 사용하시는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그냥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고쳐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도 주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고쳐서 사용하는 것만 우리는 할렐루야해요. 우리는 고쳐서 사용하는 것만 은혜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복 주시고 기적 주시는 것만 우리는 감사해요. 그런데 바울처럼 하나님이, 얘, 너 그냥 살아. 너 그냥 그대로 사는 것이 내가 너를 더 위대하게, 내가 너를 더 강하게, 내가 너를 더 능력 있게 사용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아멘 안 해요. 하나님 싫다 그래요. 고쳐달라 그래요, 하나님께. 여기에서 우리의 삶에 주님과 간격이 생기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응답은 이겁니다. 네 몸에 있는 육체의 가시 때문에 내가 너를 더 강하게 쓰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내가 연약한데, 내가 부족한데 하나님이 나를 그냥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연약한 대로 부족한 대로 주님이 나를 붙드셔서 하나님이 나를 더 강하게 쓰시겠다고 하면 아멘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부족하고 여러분들이 힘이 없고 여러분들이 뭔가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아버지가 오셔서 걱정하지 마. 아픈 대로 쓸게. 없는 대로 쓸게. 힘 없는 대로 내가 너 사용할게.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거보세요. 여러분 지금 안 고쳐 쓰시겠다 그러니까 별로 기분 안 좋아하시잖아요. 주님 이 시간 다 고쳐준다 그러면 벌써 아멘이 천정이 떠나가도록 했을 텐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은혜가 뭔 줄 아세요? 네가 약하면 약할수록 내가 너를 더 강하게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약한 그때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강한지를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바울을 쓰시겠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 내 약한 모습 아시고 내가 약한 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서 나를 강하게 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약한 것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약한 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에게서 배워야 됩니다. 우리는 바울에게서 세 가지 배울 수 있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내가 너를 약한 그대로 사용해서 내가 너를 통해서 강함을 드러내겠다 했을 때 바울은요, 아멘 했다는 사실이에요. 더 이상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고 또 고쳐주세요, 왜 안 고쳐주세요, 그 문제를 붙들고 더 이상 주님과 자신과 씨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울이 갖고 있는 영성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바울을 위대하게 쓰신 영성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내 약함을 통해서 나의 강함을 드러내겠다 약속하신 그 약속 붙들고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약함 속에 자기를 더 이상 묶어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는 약하지 않다. 내가 약한데 내 안에 주님이 강하게 계시다. 할렐루야. 이 신앙 가지고 바울이 일어섰다 그 말이에요. 주저앉아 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린 대부분 그러지 못하다는 거지. 우리 대부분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아무리 내 약함을 통해서 내가 강하게 널 쓸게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는 안 돼요 하나님, 나 이대로는 안 돼요, 나 좀 고쳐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약함이 주님의 강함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만 될 수 있다면 제 심정은요, 천번 만번이라도 약해져야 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강하면 뭐예요? 내가 똑똑하면 뭐예요? 내가 힘이 있으면 뭐예요? 여러분, 가진 게 많으면 뭐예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떠나시고 주님 여러분 사용하지 않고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강함이에요? 그게 무슨 힘이에요? 그게 무슨 돈이고 그게 무슨 능력이에요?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들의 약함 때문에 실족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약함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에게 쓰임받을 수 없어요. 성경을 계속 읽어보아도요, 바울이 그 시간 이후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약한 데서 내가 강함을 드러낼게 라고 주님이 응답을 하신 이 이후에 바울이 한 번도 자신의 약함에 붙들려 산 적이 없다는 거예요. 부끄러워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낙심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약함을 가지고 계시지요? 가시를 갖고 계시지요? 주님이 강하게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시니 여러분, 그 약함에서 여러분 생각을 벗어내고 주님 바라보고 일어서는 여러분 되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바울은요, 자신의 약함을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자랑했습니다. 오늘 성경 이렇게 말해요. 도리어 내가 기뻐한다. 나는 내 연약함을 자랑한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바울이 자랑하는 게 뭔지 한번 보실래요? 바울이 자랑하는 것들은 한 서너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기의 육체의 가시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이 바울의 육체의 가시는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은 안질이라고도 하고 눈에, 또 어떤 사람은 요즘에 백내장처럼 눈에 뭔가 이렇게 허연 게 비늘처럼 끼어가지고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뭐 이 눈병 중에 일종인데 눈에 진물이 흘러가지고 쉴 새 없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찌 됐건 뭐 병의 종류가 뭐냐, 우리는 별로 그 관심 없어요. 여러분, 바울의 눈에서 문제가 생겨서 바울의 눈을 바라보면 사람들이 불쾌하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아, 쟤 눈이 왜 저래? 아, 저 뭐 흐르고 있네. 자랑거리입니까? 이거 부끄러운 거잖아요. 근데 바울은요, 이거 자랑했대. 나는 기뻐했대. 왜? 내 눈이 약하고 내 눈이 안 보일수록 주님이 더 크게 보이고 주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가 능욕을 받았대요. 능욕이 뭔지 아십니까? 업신여김을 당하고 짓밟힘을 당하는 겁니다. 왜 바울이 그래야 되는데요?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 줄 아십니까? 뭐 요즘 하버드 대학 나온 뭐 어떤 박사가 바울만큼 실력을 갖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학문, 바울이 갖고 있는 영성, 바울이 갖고 있는 인격, 바울이 갖고 있는 어떤 것을 보아도 여러분, 그는 남에게 업신여김을 받고 짓밟힘을 당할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업신여김 당하고 짓밟힘 당하는 것에 대하여 기뻐했다 그 말입니다. 왜? 자기가 주님 때문에 욕을 먹고 자기가 주님 때문에 짓밟힘을 당할 때마다 주님이 자기 안에서 더 자기를 위대하게 세워주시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주님이 자기 안에서 더 강하게 일하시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박해를 받았대요. 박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시달리는 거예요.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너 예수 믿지 마. 너 예수 전하지 마. 너 복음으로 살지 마. 시달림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당시에 박해는요, 말로만 하는 박해가 아니잖아요. 돌로 맞기도 하고 태장, 막대기로 여러분 태장을 맞기도 하고. 응? 그런데 이런 것도 자랑했습니다. 나 주님을 위해서 다섯 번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 자랑합니다. 왜요? 자기가 매를 맞는 그 순간에, 자기가 고통을 당하는 그 순간에 자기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 강하게 만났기 때문입니다. 몸은 죽여도 그 안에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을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것을 바울이 깊이 깨달았기 때문에. 곤고했대요. 곤고. 곤고가 뭐죠, 여러분? 고통이에요. 괴롭, 괴로움. 이 심적인 괴로움, 고독, 외로움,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응? 그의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괴롭고 그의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외로웠겠습니까? 주님 때문에요. 주님 때문에. 그것도 기뻐했다 그 말입니다. 응? 울고 있는 형제여. 응? 이 찬양 아십니까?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착고에 차여 있는 채로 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누가 와서 그를 위로했습니까? 주님이 찾아오셔서 눈물도 닦아주시고 수갑도 풀어주시고 옥문도 열어주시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능력이, 이런 강함이 주님에게서 그 곤고한 시간에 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요, 기뻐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약함 때문에 사람에게 업신여김을 당하고, 여러분들의 약함 때문에 누군가에게 지적질을 당하고, 여러분들의 약함 때문에 누군가에게 모욕과 멸시를 당한다면 그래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그 기쁨이, 그 자랑이 그리스도의 강함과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는 줄 알았기 때문에 그걸로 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연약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에게도 약점이라는 게 있고 우리에게도 가시라는 게 있어요. 저도 여러분 못지않게 많은 가시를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가시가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정말. 그 가시 때문에 주님에게 받은 은혜도, 그 가시 때문에 주님에게 얻은, 주님으로부터 남들이 갖지 않은 것을 소유한 그 은혜도 너무 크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은 가시 자체만을 가지고 주저주저하고 가시 자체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성도 여러분, 어떤 약함과 어떤 가시와 어떤 연약함도 주님 그분이 강함으로 바꿀 수 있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들 약점 있지요? 여러분 가시가 있지요? 여러분 연약함이 있지요? 오늘 주님이 여러분 만져주시고 여러분 붙드셔서 강하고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나를 붙들면, 예수가 내 안에 오시면, 예수가 내 속에 역사하시면, 여러분 아무리 약한 자도 이 세상에 골리앗이 이길 수 없다는 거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의 약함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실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내가 약할수록 주님이 내 안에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더 이상 나의 약함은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강함을 받는 통로임을 믿고 여러분 힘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내셔야 돼요. 저는 눈이 안 보이는 채로 많이 오랜 시간을 살았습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설교를 하고 공부를 하고 이런 모든 은혜들이 어디서 왔냐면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 시간이 저에게 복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축복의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연약함 때문에, 가시 때문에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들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강하고 능력 있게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그 시간표가 준비되어 있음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바울에게서 우리가 꼭 배워야 할 것 한 가지는요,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한 걸음도 뒤로 물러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신이 연약함을 가졌다는 그 자체만으로 그는 앉아있거나 뒤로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강함이, 하나님의 그 위대함이 나타남을 알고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약함 그대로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했다는 거예요. 그 약함 가지고 주님 앞에 죽도록 헌신했다는 거예요. 이게 강함의 비결이에요. 언제 바울에게 주님의 강하심이 드러났습니까? 방 안에 있을 때였습니까? 잠잘 때였습니까? 길을 걸어갈 때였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강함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를 전할 때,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할 때 아버지가 그를 강하게 사용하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쓰임받기를 원하세요? 강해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주님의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일을 해야 돼요. 주님. 주님을 위해서 일해야 강해지는 거예요. 응? 아플수록 주의 일 하셔야 돼요. 가난할수록 주의 일 하셔야 돼요. 힘들수록 주의 일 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주저앉아 계시면 주님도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내가 약할 때 그 약함을 붙들고 주를 향하여 헌신할 때 주님은 나에게 강함으로 다가오시고 위대함으로 다가오시고 내 삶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을 일으키십시오. 당장 오늘부터 만일 여러분들의 약함이 오늘 이 시간까지 여러분들에게 마음적으로 혹은 육체적으로 혹은 상황적으로 힘들었다면 이제부터 여러분 자신들을 격려하고 여러분 자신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 약함 때문에 강한 자가 될 수 있어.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이 약함을 위대하게 사용하셔서 내가 이제 이 땅에서 주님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놀라운 일꾼이 될 거야. 할렐루야. 이렇게 자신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늘 저 자신을 축복합니다. 다른 기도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어나자마자 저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난 아무 힘도 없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형편없지만 오늘 아침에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혜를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건강 주시고 오늘도 주님 뜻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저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여러분을 주님이 강하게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약할수록 축복하세요. 약할수록 자기를 격려하세요. 약할수록 자신을 붙들어서 주님 앞에 데리고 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거절하지 않을 것이며 위대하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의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